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의 시간을 온전히 깨워 우리 하나님께 모든 걸 드리기 위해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리길 소망하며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이백오십 장, 우리 찬송가 이백오십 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 통일 찬송가 백팔십이 장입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오십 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 다 같이 힘차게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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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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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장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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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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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의 시간을 온전히 깨어 우리 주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온전히 우리의 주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또 우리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올려드리는 이 믿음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주님, 날마다 주님과 함께 할 수 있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해 우리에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고 그 은혜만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길 소망하는데요. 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팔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신약성경 이백팔십팔 페이지에 있는 우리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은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아, 요즘 젊은 세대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얼굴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서 얼굴을 고치는 성형수술을 굉장히 많이 한다고 합니다. 저희 서울 이 강남에도 수많은 성형외과들이 생겨났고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찾는 병원이 이 성형외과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의 얼굴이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사람은 아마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 저도 항상 거울을 볼 때마다 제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어, 살피게 되고 또한 아, 조금 더 괜찮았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의 얼굴을 바꾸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정말 거금을 들여, 비싼 돈을 들여, 많은 시간을 들여 수술을 받습니다. 또한 수많은 아픔과 또 수많은 고통 가운데서도 그것을 이 악물고 버티며 자신의 얼굴을 고치곤 합니다. 물론 성형수술을 하면 생김새, 외적인 모습을 아마 다 뜯어 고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수술로 인해, 이 성형수술로 인해 그 사람 자체가 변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쉽게 말해 그 사람의 본성이 바뀌는 것은 결코 아닐 것이라는 것입니다.
외모는 변해도 본성이 바뀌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저 외모만 바뀐 똑같은 사람일 뿐입니다. 하지만 외모도 바뀌었고 또한 본성까지 바뀌었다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다라고, 새롭게 태어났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구약에서 모세로부터 받은 율법조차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출발하여 새롭게 읽어나가는 그런 역사를 우리는 펼쳐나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새 언약 사역의 영광을 말하는 바울이 강조하는 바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새 언약의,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직분을 주셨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받은 이 직분을 의의 직분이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그분의 사역에 동참하도록 우리들, 각자 우리들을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의의 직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의의 직분은 과연 무슨 일을 위한 직분일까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고린도서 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직분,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라고 하는 주제로 하나님은 과연 믿음의 성도들 우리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시는지, 그리고 과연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신 이 의의 직분은 무엇을 해야 하고 무슨 일을 위한 직분인지를 우리가 이 고린도후서 삼 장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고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에 순종하며 그 모든 직분을 잘 감당하는 우리 믿음의 등마루 가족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복음을 전파하는 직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복음을 전파하는 직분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아멘. 사도 바울은요, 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계속해서 전하며 그곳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신앙 공동체인 교회를 세워나갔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계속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그곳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하나님이 너무나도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복음을 전했고요. 그 결과 세워진 것이 바로 이 고린도 교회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야말로 사, 사도 바울의 됨됨이를 보증해주는 그리스도의 편지, 그리스도의 추천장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에 진정으로 감격한 사람들은요, 자기 혼자서만 꽁꽁 감추며 복음을 자기 혼자만 알고 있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 예수님을 다른 이들에게 정말로 소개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득 갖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요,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 우리 화면에 준비되었거든요. 우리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방금 읽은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통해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 이 땅 곳곳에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존귀한 직분을 일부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결코 맡긴 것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에게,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 모두에게 복음의 전도, 복음 전도의 직분을 분명하게 맡겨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직분을 다른 소리하고 다른 핑계를 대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직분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받아 복음을 전하는 일, 전도에 힘쓰며 살아가는 일에 앞장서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을 전파하는 직분, 이 직분에 아멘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성령님을 경험하는 직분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성령님을 경험하는 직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요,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의 말을 들으면 누구라도 설득이 되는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이 아니라 성령님의 나타나심과 능력에 의지해 복음, 복음을 전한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 팔 절 말씀, 우리 오늘 본문 말씀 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팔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바울에게 사도의 직분은 의의 직분일 뿐 아니라 영의 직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라고 분명하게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의 지상 명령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명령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 그들을 예수님이 구주요 왕임을 고백하는 제자로 분명하게 세울 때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직분을 감당하는 그 장소와 시간 속에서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을 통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하늘로 올라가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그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까요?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앞에 화면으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바로 성령님의 내주를 통해 우리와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신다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때 성령님의 임재와 능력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을 성령님과 함께하는 그 순간순간을 경험하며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분명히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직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아 쓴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은 복음을 증거하고 성령님을 경험하는 직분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직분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직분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고 그 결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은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영광을 받지 못하실 뿐 아니라 오히려 그분의 거룩한 이름을, 이름이 더럽혀졌습니다. 이렇게 더러워진 하나님의 명예와 영광이 과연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성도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을 전파해 예수님이 우리의 주 그리스도시요 왕이심을 선포할 때, 그래서 사람들이 그 복음에 반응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진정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어둡고 힘겨운 땅에서 구별되어 정결한 삶을 분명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선하고 거룩한 삶의 모습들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모습을 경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이자 방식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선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진정으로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등마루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복된 직분을 맡겨 주셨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죄와 허물로 어그러진 이 세상의 한복판에 우리를, 믿음의 사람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고 또한 성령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직분을 아멘으로 충성으로 감당할 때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매일매일을 주님과 함께하고 매일매일을 주님을 만나는 우리 믿음의 사랑하는 등마루 가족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순간을 통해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의 의미들을 되새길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직분을 부여하여 주시고 그 직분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성실히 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눔과 섬김을 성실히 실천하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삶을 통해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느끼면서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이 믿음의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하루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옵고 우리 모두 이 온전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늘 감사드리며 우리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이 새벽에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하는데요. 우리 우선 함께 첫 번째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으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성실히 감당해 나가기 위해 주어진 시간을 올바르게 활용하고 또한 모든 것을 실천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어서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우리가 나눔과 섬김을 우리 삶을 통해 실천하는 것을 잊지 않고 또한 내가 가진 것들을 꽁꽁 감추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직접 실천하는 우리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가지고 계신 문제와 어려움 그리고 슬픔과 또한 마음에 품고 있는 기도 대상자들이 있다면 그들을 놓고 자유롭게 기도하다가 각자의 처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